진해성 사랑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진해성은 이날 오전 일찍 소속사에 도착하자마자 산더미 같은 선물과 꽃이 놓여 있어 깜짝 놀랐습니다. 진해성은 회사 로비에 왜 이렇게 꽃과 선물이 많은지 몰랐습니다. 꽃과 선물을 보내는 협력 연예기획사와 방송사도 많았더라고요. 진해성은 매니저에게 물어봤고 오늘 소속사에서 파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한 해의 활동을 정리하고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공헌을 한 스태프와 아티스트를 포상하기 위해 파티가 열렸습니다. 회사 올해는 임직원, 스태프, 아티스트, 리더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진해성은 최근 티비 조선에만 연습과 녹화만 다녀와서 이번 소속사의 파티를 몰랐습니다. 특히 소속사에서도 소속 아티스트를 홍보하는 광고판을 내걸었고요. 다른 아티스트들도 많지만 대부분의 선물은 진해성에게 보냈습니다. 진해성은 가장 유명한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죠. 게다가 미스터트롯 예도 출연하고 있어 티비 조선에서도 푸짐한 선물을 보내왔습니다. 로비부터 사무실까지 온통 진해성을 위한 선물로 가득했습니다. 모두가 로비에 모이는 사이 밖에 수십 대의 버스가 나타났습니다. 각 버스에는 아티스트들의 사진과 현수막이 걸려있는데 그중 진해성의 사진이 그려진 버스가 가장 컸습니다. 케이디에이치 엔터테인먼트 이사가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가수로 진해성을 선정했습니다. 진해성은 그동안 회사에서 마련한 여러 일정에 적극 참여했거든요. 매일 더 좋아지고 끊임없이 연습하고 있습니다. 특히 진해성이 참석한 콘서트는 매진을 기록했습니다. 데뷔곡은 여전히 차트에 굳건히 자리잡고 있습니다. 미스터트롯 이에서 상위권을 휩쓸고 있고 진해성이 출연한 예능에서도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. 이는 진해성의 일 년 노력에 걸맞은 성과죠. 소속사는 진해성에게 특별한 선물을 줬는데 바로 가족과 함께 떠나는 제주 여행입니다. 진해성은 제주도에서 삼 박 사 일 동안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. 하지만 진해성은 미스터트롯 이종영 후 이슈가 사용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. 미스터트롯 이가 끝나고 진해성이 탑 칠 안에 든다면 이번 여행은 더욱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진해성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